안녕하세요. 하루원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동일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파일을 동시에 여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간단하게 예제를 제가 1, 4분기 보고서를 이렇게 하위 폴더에도 동일하게 만들어 놨어요. 두 파일을 동시에 열려 그러면 첫 번째 파일을 열 때에는 문제가 없죠. 자, 그런데 두 번째 파일을 이 하위 폴더에서 열려고 하면 더블 클릭했을 때, 자, 이런 경고 메시지 창이 뜰 수 있어요. 자, 동일한 이름을 가진 파일을 열지 못한다라는 거죠. 자, 이럴 때 윈도우 R키를 누르면 실행 대화 상자가 이렇게 표시되어지게 되는데, 자, 이때 엑셀 입력하시고요. 슬래시 E하고 X를 이렇게 동시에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비어져 있는 엑셀 프로그램이 따로 하나가 실행이 되죠요. 자, 이때 여러분들이 열려고 했었던 파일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열게 되면 동시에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 파일을 열 수 있죠.